안녕하세요, 마스배스입니다. 자, 오늘은 라팔라 회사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언박싱 가보시죠. 칼로 뜯어보겠습니다. 떨린다 떨린다. 뭐가 왔을지. 떨린다 떨린다. 짠 짠, 짠. 자, 좀 빼고. 모자 빨강색, 검정색. 자, 두 개가 왔습니다. 일단 옆으로 두고, 그리고 스티커 두 개, 그리고 스티커 또 두 개. 라팔라 스티커. 그리고 스티커가 많이 주셨네요. 스티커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릴입니다. 릴. 자, 무상 1회 보증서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릴. 자, 그리고 또 안에는 설명서와 릴 해부하는 방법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자, 언박싱에 이어서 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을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보증서도 있고요. 이렇게. 오, 여기에도 스티커가 있어요. 이야. 그리고 릴이 들어있습니다. 색은 약간 연두색 이렇게 생겼고요. 릴링감은 아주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노브는 말랑말랑하진 않은데 약간 딱 잡기 미끄러지지 않게 방지 딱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홈이 있어서 채비를 이렇게 걸고 이동하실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초보자분들도 쉽게 오픈 그리고 close 이렇게 안 보이네. Close 이렇게 여닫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열어 보겠습니다. 열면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빼면, 스풀을 빼면 스풀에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브레이크라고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6에 두시고 그 다음에 써 보시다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되시면 다시 조금씩 한 단씩 이렇게 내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아주 사용할 수 있게 쉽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닫을 때도 그냥 누르신 뒤에 그냥 이렇게 올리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필드에서 한번 직접 써보고 싶네요. 라인 한번 감고 바로 낚시를 가보겠습니다. 자, let's get it! 택배 배송이 좀 늦게 왔어요. 그래서 결합하는 거를 일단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펴지는 제품입니다. 근데 얘를 이제 커버라고 그러죠. 이렇게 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내립니다. 그 뒤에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 안전하게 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